오팔님 업버튼 감사합니다. 로저님, 사랑하는님, 물소남님, 집중합시다님, 대휘 같이 자자님, 산타 끌렸스님, 밥으로 가자님, 네포촌님, 네포촌노님 업버튼 감사합니다.
어, 어, 네. 아, <laughs> 교회 목사 소리 난데.
항상어님, 지의상님, 기읍, 비읍, 니은, 이응님, 해적단 노루님, 에랑겔님, 와이님, 까리아네님, 어지러워님, 엔유디에스 라스트님 업버튼 감사합니다.
<laughs> 저거 십일조 읽어줄 때, 십일조 읽어줄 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오늘 헌, 헌금한 사람.
냉수 보, 보일러님, 휘영뒷살님, 상어 앵무새님, 황권수님, 가즈아님, 휘피님, 송님 업버튼 감사합니다. 아, 다들 감사합니다.
아, 웃겨. 아, 졸라 웃기네. 가자, 가자. 어, 유빈 아빠님 그 채팅 따셨네? 내려. 감사합니다, 팬님. 어, 호, 호연언니 오랜만이에요.
아, 영어니 다 읽었어.
어서오세요. 아, 졸라 유쾌하네. <laughs> 교회, 교회 목사를. 아, 개유쾌하네.
영어도 다 읽었어.
잘했어.
히피 히피 야야.
어디고 어디고 야 야.
히피 히피 야야.
어디고 어디고 예.
다시야 있다.
삼집에 유에이지.
와, 여기 다시야 개 많네?
형이 제일 빠르지.
음, 형보다 빠른 사람 없어.
다 돌리지. 쫄았지 애들. 보트 타러 간다 이 새끼.
보트 타러 간다. 보트 타러.
쫄았잖아, 그치? 맞지? 저 앞에 버기 한 대 있다.
음.
빨리 와라, 타라.
넵. 핑류는
저 차 없어요. 아, 이거 버기 나만 본 줄 알았는데.
저기 많이 내려온대.
아씨.
살릴 수 있을 거야.
희망의 끈을 놓지 마.
일로 와, 핑류야. 가고 있어. 나와. 거기 간다.
총 주웠어?
네, 주웠어요.
타.
나가는 중.
야, 우리, 우리 앞으로 가자. 왜 안 가? 우리보다 빠른 애들 있어?
어, 있어.
어디? 배?
아, 요쪽, 요쪽, 지금 이쯤 있을 거야. 버기 이쯤.
배야, 배?
배도 하나 갔었어.
배 아니에요, 배 아니에요.
어디로 갔는지 몰라. 버기 한 다른 핑 있을 거야.
아, 운전 제발. 배 여기 가고 있다, 지금.
형철아.
버기도 한 대 갔어요.
형철아.
어?
얼타지 마.
아, 운전, 씨. 배 밀타 들어간다. 어? 저 잡을 수 있겠다. 밀타 들어간 거. 나 총 있어, 친구야.
드넓은 대지에.
<laughs> 유로, 유로다, 유로.
<laughs> 또 유로야, 또 유로야?
<laughs>
야, 주, 죽여라, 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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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타 들어갔어, 밀타 들어갔어.
또로, 또로.
어, 유, 유로 좀 죽여라.
또로, 또로.
박멸해야 돼, 박멸.
또로, 또로.
버기가 어디 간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버기가
댕채 여기 털고 삼토타. 여기 안 내렸다.
확인.
앞에 유에이지. 왼쪽. 쏜다, 쏜다, 쏜다.
뭐, 삼 바뀐다.
밀타 파워. 아, 밀타, 밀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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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샀어.
아, 씨발, 이거 파워 가는데 또 있을 것 같아, 왜.
그니까요. 버기가 좀 빨리 출발해가지고.
버기가 어디까지 들어간지 모르겠어.
예.
나 차 유에이지.
저도 유에이지. 여기 다시 한 대 더 있다.
음, 내가 탈게, 이거 삼토. 볼게. 핀만 찍어줘.
예, 노란 핑.
저 닉네임 하루 걸려요, 하루. <laughs> 나무 옆에요? 댕채, 댕채 조심해봐. 댕채야, 여기 나무 옆에 있었다는데? 어디에?
아니, 아니, 아니.
댕심댕심해.
예. 그럼 핵 무섭잖아. 총 없었을 거 아니야?
뭘 빨리 털고 빠져야겠다. 어머.
피씨방이 구리신가봐요. 이거 어차피 애매한 원이니까 파밍 늦게 왔으니까 그냥 끝까지 하자.
확인.
아, 그럼
또 스크스 나왔으면 좋겠다.
삼토바이 무서운데 타는 거. 확실해? 있었던 거야?
몰라? 사람들이 말해주는데 구랄 수도 있어.
씨, 애매한 건 걸러야 돼.
있었, 있었으면 저 죽었겠지.
아니지. 난 걸
아씨.
나올 때 쓰려고?
알았네.
아. <laughs>
일단 빠질래. 무섭다.
스나 소염기 남아요?
스나 보정기 남음.
버릴게요.
십 초밖에 안 남았어?
레드 도트 남아요?
이제, 이제 말하지 마요. 채팅했다가 읽어가지고. 나 또 사집에 있는 거 아니야? 졸라 무서워, 여기 올 때마다.
나도. 맥시멈한테 당한 뒤로 무서워, 저기.
사집 침범 엄청 해.
여기도 삼투 있네. 이거 타야겠다.
다시야 있어, 내 쪽 팔각정에.
어, 이거 털고, 이거 타고 파밍하다가 이따 바꿀게.
어, 근데 전판 구상 한 개로 잘 버텼네.
맞지도 않았잖아, 별로.
네, 아예 맞질 않았어요.
나만 맞았어, 마지막.
에이알 남는 거 있으면 핑 찍어주세요.
나 투에이알이야, 가.
오케이, 오케이.
근데 삼십 발밖에 없어.
칠 탄 필요해요?
음, 아니. 어, 하디슈 감사합니다.
음.
에이알 대탄 필요하신 분?
에이알이 필요해.
난 괜찮아. 내가 스카 줄게, 없, 없으면.
오케이, 오케이.
스카 바- 대탄 빼고 풀 파츠야.
오케이, 대타, 데킥 있어, 나.
스나 대탄 남아요.
그거 가지고 다시야 가지고 와, 나는.
바퀴 터쳐놓는다, 한 통. 근데 연료 별로 없다.
아, 배율이 없다.
초, 초크 있냐, 너?
나 사이가야.
그래?
사이가랑 움프.
초크를 어디서 봤는데, 여기, 여기, 오탄총.
오오오.
오오, 깜짝이야.
오, 깜짝아.
먹어, 먹어.
뭐죠, 뭐죠. 움프조 사이가 줘.
어? 사이가 줘, 사이가.
데킥도 껴놨어.
어, 껴져 있는데? 아, 나 떨궜구나.
야, 칠탄 필요해?
응. 아, 아니, 아니, 필요 없어, 나. 나 스칸데 삼십 발. 일단 나 많이 남아. 백오 발 남아. 응, 차 있어?
어, 위에지. 가자.
저다시아로 바꿀게.
야, 연료통 있는 사람.
저요.
나 연료 좀 채워줘.
가자.
나도 연료 넣어야 돼.
출발. 나 연료 없어.
일단 가자.
저 연료통 하나 더 있어.
대휘야, 이거 아예 올라가자.
응.
기름 넣어드릴게요.
형, 형이 니 거 타고 갈게.
예.
출발해, 출발해, 자기장 와.
에이알 대탄 안 필요해요. 안 필요하죠?
어, 난 필요 없어.
버릴게요.
스나, 스나, 스나 끼고 있는 사람.
저 떡배.
나 움프.
내 오른쪽에 다시야. 젠.
워크 형 연료 없, 없어?
아, 이 풀이야, 풀. 이거.
그럼 내가 바꿀래.
연료통이 없어, 이제.
아, 이것도 똑같아. 아, 이건 괜히 가져왔.
왼쪽 집 안 털려있다.
서클 바뀐다.
내가 볼때 유로팀이 랜드마크 벽인 것 같아, 밀타. 밀타랑 밀타 파워인데 우리랑 계속 겹치니까. 딴 거 핑 지어봐. 딴 거 핑 지어. 오른쪽 위로 쏠렸는데.
스타버?
지금 주, 지금 중앙 가도 될 것 같은데?
가볼게.
Let's go!
어. 가봐. 비행기 동선 왼쪽이었잖아.
일 평 앞에 다시야 젠. 낚시일 수도 있고.
스타버 여기 올라가자.
그냥 걸을게, 그러면.
여기 먹자.
주황핑. 여기 길목 민트핑에 한 명 와드 꽂아 놓으면 저기 어 괜찮아.
어.
아, 이거 진짜. 아니, 너무 뜬금없이 엎어져.
내 뒤에 차 소리.
확인.
<clears throat> 유에이지랑 올라온다.
형 따라오면 말해요.
내 왼쪽. 쭉 올라간다, 산.
대휘 너가 멈춰서 째줘. 내가 한 바퀴 돌게.
아니야, 아니야. 얘네, 근데 안 오,
너 말고 스텔버.
그냥 쭉 가는 중.
에, 팔각정도 털려있는데?
어 털려있어, 털려있어. 아직도 털고 있을 수도 있고 조심해야 돼.
없어. 일단 여긴 없어.
아, 다시야, 느려, 씨.
소음기 사운드. 잠깐만. 여긴데?
핑 찍어놔. 어딘지.
노란, 노란 핑 쪽이었어요. 정확, 정확한 위치 몰라요.
노란 핑? 나 그럼 위에서 한번 내려다 볼게.
아니, 한 발 들렸어요. 한 발. 톡.
댕치가 나랑 같이 여기 민트핑 먹어.
하긴, 하긴. 나 주차만 하고 올게, 위에다.
어.
나 여기다 놔도 되겠다, 그냥.
저 워킹맨 배율 남는 거 없죠?
음. 오탄 많은 사람, 나 삼십 발.
삼십에 백사십.
저 사십에 백사십.
둘 다 사십 발씩 줘.
조금, 조금씩만 주.
엄청 안전한 파밍인데? 스탑을 털 거면?
뭐야, 비행기.
바로 앞에 보고.
스타일버에 이뚝 있어?
예, 여기 있어요.
막 먹고 올게.
핑 찍어놨어요.
나 이거 먹어도 되냐, 보고?
어, 어딘데?
근데 사운드, 근데 사운드는 없어.
한, 요, 요쯤?
사운드 났댔어, 주변에서.
먹지마?
카고 있네? 역시 카고 구데기라 아무도 안 먹어. 산절이면 먹을만한. 데킥 필요한 사람 있어?
나.
저는 있어요.
가져가라, 너, 너 카고팔. 나, 아, 내가 갖다 줄게.
카고팔 쓴다고?
어.
스나 소음기 줄게.
갖다 줄게.
에이알 소음기 필요한 사람.
스나 소음기 있다고?
어. 에이알 소음기 필요한 사람 없어?
어.
음.
삼가방 왜 이렇게 많냐?
있어?
어.
어디? 안 먹을래, 귀찮다.
응, 민이야?
응.
이거.
서클.
있어.
칠탄 필요한 사람 없지? 다 버린다? 칠탄.
예, 예.
나, 나 줘, 나 줘. 필산 쓰는 중.
적발견. 밑에 창고.
방향.
이거 나 떨굴게.
핑 찍어줘, 핑 찍어줘.
창고 밑에 능선. 민트핑.
탄 개 많다. 나 이거 무조건 차 쏠게. 차 지나가면.
어.
워크형 에이알 앞대가리 뭐예요?
소염기.
바꿔요, 바꿔요.
우리가 제일 높은 지역이라 빠르게 안 해도 끝라인 타면 돼.
총소리.
사운드 이백팔십.
더블.
서클 바뀌었어.
나 한번 더 볼게, 여기서. 더 좋다.
확인.
서클 개 좋다.
여기다, 이거. 노란, 노란 핑이다, 이거.
음. 이거 전판 기억나지? 전판이랑 똑같이 하면 돼.
음.
여기 차 올라온다, 여기. 파란 핀. 유에이지 두 대 다시야. 밑에 차 소리.
올라온다.
올라온다.
창고.
가는 중. 온다. 대기, 대기, 대기.
완전 앞에 올 때까지 기다린다, 이거.
네, 대기.
어, 나 강 넓혀놓게, 미리.
자, 쏜다.
쏜다?
기절.
내렸어? 시야?
뭐야?
내린 거 아니야?
밑에 더 있어.
있어.
내렸어요.
내렸어, 내렸어.
다시야 내렸다. 각 벌려서 온다. 일팔오. 한 이쯤? 이쯤까지 각 벌렸어.
나 보고 있어. 내가 더 벌렸어.
다시야, 빠진다, 뒤로.
아, 녹았다. 나 살릴 수는 있어.
뭐야?
천천히 해.
개피인데 왜 안 뒤지지? 세대 박았거든요?
그니까.
카고팔 탄데 맞춰놨는데?
뛴다, 뛴다. 저기 아래 보인다. 어근데?
응, 내가 본 보급을 쟤네가 먹었나 보다.
얘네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나
각 별로,
아, 근데 능선, 능선
오른쪽 확인하고 있어.
예.
자체가 이게 우리가 각 벌리면은 유리하게 먹을 수 있는데.
그냥, 그냥 먹어요. 예. 이거 먹을 수 있어요.
나 지금, 나 벌리는 중.
이백십 에스더블유 빠진다.
내 앞으로 차 타고 온다. 지나간다.
와, 개피인데, 씨, 한 명 더 눕히는 건데, 저거.
저기도 있다. 만난다.
대형, 거기 배율 있어요?
어, 사백 있어, 사백.
아, 갔다.
와서 먹어.
나이스.
탄 많아?
아, 나 못 잡았어.
탄 많아.
탄 좀 먹을게.
쭉 돈다, 얘네.
나 입방일.
입방 일이요? 제가 드릴게요.
음.
두 개, 두 개 떨궜어요.
내 밑에, 내 밑에, 내 밑에.
이빵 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약 줄게.
나 오 탄도. 사십에 삼십.
아, 이거, 너, 대휘, 아니, 워크 형 쪽으로 뺄 거야, 이거. 워크 형 좀 멀어요, 저희.
사십에 삼십?
어, 빠지는 중.
음. 조금만, 조금만.
나 위에 가서 이쪽 귀 좀 먹고 올게.
어, 똥 맞았다. 잠깐만. 나 안, 안 죽어.
나 이거 뒤에 볼게. 자기장 쪼는 라인.
와우, 꿀 맞춰. 뚝도 아닌데?
어디에요?
여기, 그러니까 내 밑에 돌이 있어.
방향이 어디?
노란 핑이랑 주황 핑쯤? 나 올라갈게, 아예.
어, 이쪽 귀 내가 아, 어, 아까 여기서 봤는데?
예.
누가 간, 간 거 아니야?
뚝을 안 만졌네.
저 안 갈았어요, 저는.
아니, 내가 잘못 봤나? 이쪽, 이쪽 귀 못 봤지?
저 사일이.
음, 못 봤어. 나 구상 하나만 줘, 사일이면.
예, 제가 드릴게요.
이쪽 귀 본 거 같은데.
아, 이렇게 어렵다. 차 쏘는 건. 핑, 지금 이렇게 두 개, 한 팀이 이렇게 먹어놨어. 돌 두 개.
예.
확인.
원주는 중 반절.
어디고, 어디고, 야, 야, 히피, 히피, 야.
아, 진짜 저거 왜 안 죽은 거지, 근데?
그 오른쪽 애들이 둘이고 왼쪽이 한 명이거든?
이해가 안 되네.
주황핑이? 같은 돌인가?
서클 와.
히피, 히피, 야, 야.
차 인인가?
이거 만약에 저기 걸치잖아, 주황핑.
네.
노란핑에서 핑 안, 노란핑에서 각 안 나오게 주황핑 그냥 밀어버리자. 한 명밖에 없어.
아, 확인, 확인. 왼쪽으로 해서요?
어, 왼쪽이, 어, 왼쪽이 한 명밖에 없어. 오른쪽이 두 명이야.
확인, 확인.
다시아가 두 명이었고, 치프가 한 명이었거든?
원 바뀌어요? 완전 아래다.
밑에다 따개.
걸쳤다.
따개비다.
어, 여기까지 가. 나 지금 빨리 가자.
네.
내려, 어.
바로 갈게요.
적 있으면 위에서 아래로 찍는다는 생각으로 계속 닦아야 돼.
확인.
네, 확인, 확인.
각 벌려서, 각 벌려서 일자로 오지 말고, 오른쪽, 왼쪽 크게
우리 차 다 있으니까. 어.
어, 나 대휘 형보다 왼쪽으로 갈게.
벌려서 와, 차.
저 오른쪽으로 갈게요.
나 이제 출발해.
일로 와봐. 여기 돌만 먹자, 여기 돌.
나 여기 총소리, 총소리 많이 없었거든, 계속.
차 박혀있는 거 안 보여, 일단.
없어요, 없어요. 빨리 먹을게요.
피추 내려가봐, 피추 내려가봐. 형이 째줄게. 너 쏘는 거. 째줄게.
나 이거 시야 좋은 데서 좀 보다 들어갈게. 여기 오른쪽 돌에서.
어디, 댕채도 내려가.
위에 있다. 위에 돌에서 쏜다. 위에 돌.
위에, 위에. 어. 위에 돌.
기절. 확킬.
나이스.
아까 걔네다.
나이스.
화커, 화커. 형, 이거 차 빼야 돼.
어, 내려가, 내려가.
내가 말했던 애야. 내가 말했던 애. 혼자 있는 애. 쟤 삼뚝이었지.
내 거 차 빼가.
어, 내가.
피추야, 내 거 차 빼가.
쟤 삼뚝이었어?
형 계속 짜줘. 아니, 아니, 이쪽, 이쪽.
어, 쪼고 있어, 쪼고 있어.
내가 형 것도 주차할게.
아니, 뺐어, 뺐어. 피추가 뺐어. 한 명만 내 쪽으로 올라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여기 유에이지 한 대 더 있네. 이거 유에이지 끌고 내려가.
어, 그것도 빼야 돼. 내가 가지고 내려가.
저 이거 왼쪽 볼게요. 오는 거 볼게요.
나 오른쪽 라인 볼게, 내가. 이랑.
예, 제가 왼쪽 라인 볼게요.
아우.
밑에 집에서 전쟁 중이다.
예.
쏜다, 쏜다. 아,
위에 있다, 위에. 아까 그 돌 쪽에 있는 건가?
여기 깜빡 없지?
기절.
뭐야, 나, 나 가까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소염기. 아, 목표 좋았다.
바로 옆에, 바로 옆에.
기다려.
엔더블유.
째줄게. 이거 붙어봐.
어, 일단 살, 나 살릴 수는 있어.
붙어봐.
팔각, 예, 팔각정.
왼쪽, 왼쪽 올라온다, 올라온다. 이구. 올라오는 중.
예.
밑에서 올라오고 있어?
어, 아, 뭐야.
응, 밑에서 쏜다, 밑에서 쏜다.
나,
못 살리겠다. 이거 살리기 힘들겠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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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살려, 살려.
응, 내려와.
차로 엄폐를 잡아봐, 아니면.
차로, 아, 아니야, 아니야. 밑에서 안 보여. 밑에서 이제 안 보여.
안 보여?
얘네 넘어오는 것만 조심해야 돼.
형 살린다?
넘어오는 거. 어, 얘네.
지금 살려도 되지?
어, 얘네 넘어오는 것만 조심해야 돼.
어, 살려봐, 살려봐. 째줄게. 살려봐.
엔더블유. 넘어오는 것만 조심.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저도 왼쪽 보고 있어요.
나 일단 빠질게, 아예.
어, 완전 빠져, 완전 빠져.
어,
연막 좋아졌어.
어, 야.
위로도 오는 거 조심.
위에 내가 다 보고 있어, 다 보고 있어.
나 드링크 하나만 주라.
내가 줄게, 내가 줄게. 하나 줄게.
이거 내 쪽 한 명만 땡겨줄래?
드링크 떨궜네.
내 풀도핑하고 자기장 늦게 들어오는 것까지 보고 갈게.
저는 여기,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나 가는 중.
원주는 중이에요. 뒤 봐야 돼요.
어, 나 이거, 이거, 나 풀도핑하고 늦게 들어오는 것까지 checking하고 들어갈게. 여기 위에서.
이거 얘네 우리 밀 거 같은데?
차소리.
차 어그로 받고 걸어오는 거 조심.
응, 내가
얘네 밀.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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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밑에, 밑에 오는 거.
너 그냥 내려가.
이거 지금 얘네 여기 바로 앞에 있는 거 같아.
서클 안 들어가.
여기 하나 올라오고 있었거든? 서클.
서클.
멀어.
여기 괜찮은데. 근데 먹혔겠다.
여기, 여기 능선진데 좋은데.
예, 노란핑 쪽 있어요.
여기 이쪽, 이쪽 없다. 다 빠졌다.
총소리. 총소리 핑 찍어봐. 이쪽. 이쪽 라인.
여기서 최대한 라인 클리어 시켜놓고 가자.
어, 최대한 많이 줄여야 돼, 여기서.
집에는 애들 다 있지. 파란핑 막 이런데, 담장.
어.
음, 있을 거야, 있을
이거 유에이지 살릴 수 있잖아.
다 살릴 수 있어. 다. 차 산 거야.
아예 차 피가 얼마 없네, 근데. 시야 계속 봐.
저기 삼백 방향 보인다.
시야 보고, 없는 곳 찍어, 없는 곳.
삼백 방향 보인다.
음, 보고 있어, 지금.
삼백 방향 먹어놨다, 지금 돌. 예.
우리 여기 위에서 최대한 다 줄여야 돼. 다 줄이고, 다 줄이고 가야 돼. 다 줄이고. 우리, 우리가 갈 만한 곳으로 올 만한 애들.
삼백 방향 개피. 차 뒤에 있어.
피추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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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뭐야. 밑에, 밑에.
따개비, 따개비.
백칠십오 능선 아래. 저기 능선 아래 빼꼼, 빼꼼샷, 빼꼼샷. 백구십, 에스 백구십. 능선 아래에요, 저기.
잘.
지금,
이거 이쪽으로 차 타고 들어가야 돼. 저기 가야 돼. 저기 밀어야 돼. 민, 민단 생각으로 생각해.
어디?
확인, 확인.
어디? 주황핑?
어.
어, 주황 라인. 이쪽 라인.
어, 오케이, 오케이.
형, 근데
내렸다. 주황핑 쪽에.
오케이.
많지 않아. 길리 보인다.
아스트릭 같은데?
루, 루, 루트 어디로 짤 거예요?
그냥 쭉 내려가야 돼. 오른쪽 라인으로. 잠깐만. 지금 오른쪽 라인 집.
이거, 이거 원이 좁아서 그냥 직진으로 내려가야 돼.
어.
나 차 탈게, 이제.
쟤네 별로 안 많아. 두 명? 있어봤자 두 명?
슬 갈 준비하자. 나 라인 땡겨놓을게, 좀만.
확인, 확인.
뭐, 유에이지 이거 불타는 거 뭐야? 불타는 거 내가 살게.
아, 오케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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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차 타.
피추 차 있어, 피추 차 있어. 응, 자기장 뚫어 가야 돼.
야, 이거 많아. 주황핑에, 주황핑에 엄청 많아.
주황핑에 많다고?
어, 애들 많아.
쏜다.
아, 나 너무 많이 맞았는데? 자기장을? 아, 얘 죽었다, 나.
아이고.
아, 이거 차 피가 너무 많은데, 씨, 굴렀어.
앞에 고라니, 돌에, 중앙쪽
아, 지랄 안. 이거 빨리 출발했어야 돼, 지형이 그래서.
<laughs>
<laughs> 여기 먹어. 여기, 여기 좀만 더 들어가서 먹어.
돌, 요 돌, 요 돌 먹으면 될 것 같아.
돌, 돌, 돌 먹어. 돌나무.
뒤에 있다, 뒤에.
바로 왼쪽에 있어. 차 터진다.
와, 바로 터지네. 와, 씨.
터트려. 바퀴 터트려. 각 벌릴 것 같은데? 아니, 안 벌린다, 너 안.
어, 댕채야, 왼쪽 봐, 왼쪽. 돌 뒤로. 아!
아, 아, 보고 바로 뺐는데.
가삼사.
또 사삼삼이야?
<laughs> 진짜 운전 대참사 일어나.
저, 저 떼굴떼굴 했어요.
<laughs> 나도.
Baby, picture me ballin'. I'm the one you've been wanting. 계속 그녀들의 전화가 오지만 I'm still curving, girl, who you looking at right now? 내가 떠나도 하지마 후회. 네 남자들에게 말을 전해. 오늘 밤은 내가 널 가진다고 해. Baby, picture me ballin'. I'm the one you've been wanting. 계속.